안녕하세요. 궁연암의 변도령입니다.
아, 이번에는 이제 그 아까 방금 첫 번째 띠가 쥐띠 이제 삼재 띠부터 시작했으니까 이번에도 삼재인가요?
네. 어우, 네, 삼재띠 먼저 얘기해 드릴게요.
음,
감독님. 이번에 급하세요. 용띠분들.
용띠분들이요.
용띠분들이 굉장히 이거 주의 깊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왜? 제가 삼재띠 얘기해 드리면서 말씀드렸지만 극호와 아주 극불호가 나오기 좋은 한 해세요, 지금.
음, 어,
왜냐하면 특히 컨텐츠 보시는 분들 이 말씀들이 공감은 되지만 해결을 못하는 경우가 너무 많으세요.
음,
잘 보고 참고하시길 바랄게요. 자, 먼저 스물세 살 용띠분들. 스물세 살 용띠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사회초년생이신데요. 만약에 이제 취업을 하시는 분들 취업 운로 좋습니다.
음,
취업의 운로는 좋으나 한 가지 문제점. 내가 취업을 된다고 하더라도 나의 명예 운로가 좋지를 못하세요.
어,
특히 이제 공기업, 공무원 준비하시는 분들 조금 실패수가 들여오세요.
음, 음,
그래서 어 조금 반반으로 나뉘는 게 올 음력 칠, 팔월이 넘고 가을 겨울 수전이 되면요, 문서운로가 급격히 떨어지는 수전이니까요.
음,
내가 어떠한 회사에 시험을 보려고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상반기는 좋으시고 하반기는 굉장히 좋지 않으세요.
음, 음,
왜냐하면 이거는 내년의 운로 자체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도 운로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도의 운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의 운을 같이 받는 형국이에요.
음,
그래서 스물세 용띠분들은요, 내가 회사를 들어가겠다, 시험을 쳐야겠다, 이런 분들은 유월, 칠월 전후로 상반기 때 준비해서 들어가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음,
자, 그리고 여성분들은요, 나의 배필을 만나라는 운이긴 하지만 인연수가 너무 짧으세요.
음,
길게 못 가고 내가 내 님이 그립고 가슴을 타고 속상해하는 격이거든요.
음,
괜히 마음을 상처를 받고 다치는 수준이 너무 강하세요.
음,
자, 그 다음번에 서른다섯으로 넘어갈게요.
네,
서른다섯 용띠분들 상반기 사월까지 운로가 좋지 못하세요.
음,
음력 사월까지는요, 사람의 구설이 있어요.
음,
사람의 배신수가 있습니다. 내가 직장길에서 사람을 만남에 있어가지고 내가 배신을 당하고 내 윗상사보단 동료들한테 구설을 드러나는 운이세요.
음,
그래서 아, 이거 정말 내가 삼재 때문에 안 좋나, 너무너무 속상하다, 이 마음이 백 퍼센트 드실 거예요.
음,
내가 사람 때문에 너무너무 머리 아프고 일이 해결이 될 수가 없고 이동을 할 수도 없고 자리를 잡을 수도 없는 형국에 들어오셨어요.
음, 음, 음,
여러분, 그래서 서른다섯 용띠분들요, 필히 상담을 통해서 헤쳐나가시기를 좀 바랄게요.
음,
음. 자, 마흔일곱의 용띠분들.
네,
마흔일곱의 용띠분들 중에서 남성분들은요, 어, 용이 하늘을 여유주를 가지고 나르는 형국이요.
어.
굉장히 좋으세요. 나의 승진운, 문서운, 해외 어떠한 경우에서든 굉장히 좋으나 주의하실 점, 독불장군 같은 기질이 생기기 좋은 한 해세요.
음.
내 뒤를 조금 돌아봐야 되는 형국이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사업이나 일이 굉장히 잘 풀리는 시기점이니까 무리 절대 하지 마세요. 그리고 좀 이제 마흔일곱 용띠분들이요, 새롭게 뭔가 사업적으로 변동되는 분이 굉장히 많으세요.
음.
그래서 마흔일곱 용띠분들은요, 이 기회의 찬스 자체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간에 내가 삼, 사 년 동안 빛을 못 발했던 게 한 번에 발하는 격이세요.
음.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상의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쉰아홉 용띠분들. 쉰아홉 용띠분들 중에서 집안에 최근 일, 이 년 안쪽으로 상이 났다. 혹은 제일 중요한 거, 이천이십이 년도 이번 한 해에 우리 집안에 직계가족, 삼촌까지의 인원을 두고 돌아가신 분이 계십니다.
음.
상이 났습니다. 이런 분들은 필히 어떠한 상담을 통해서 방법을 하시든 상담을 필요로 하세요. 왜? 삼재인데도 불구하고 아홉 수가 들어왔어요.
음.
옛말에 삼재에 아홉 수가 들어오면은 멀쩡한 집안도 망한다고 했으나 집안에 상까지 겹치면은 이거는 정말 이 악한 어떤 기운들이 다 모아지는 격이세요.
음.
다른 부분은 상관없어요. 근데 집안에 우리 집에 상이 들어왔다, 이런 부분은 필히 어떠한 뭐 부적을 한다든 기도를 한다든 삼재를 푼다든 아니면 상담을 통해서 뭐 예를 들면 굳이 돈이 안 들어 어, 이사를 해보세요.
음.
아니면 이 시기는 조금 이렇게 피해서 해외를 갔다 오세요. 이런 방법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음.
상담 필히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음.
용띠분들은요, 전반적으로 이번 한 해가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게 반, 나쁜 게 반, 이게 극명하게 나눠지세요.
네.
그래서 용띠분들 주의하실 거, 어떠한 결정을 해야 될 때는요, 과감하게 좀 지를 필요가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은 이도저도 아닌 상황에 처했었을 때 이 불호, 안 좋은 쪽으로 가기가 굉장히 좋은 상황이거든요.
음.
그래서 용띠분들은 좀 과감한 도전, 과감한 선택이 필요한 한 해가 되실 것 같아요.
음.
다음 시간에는요, 마지막 삼재띠에 대해서, 원숭이띠에 대해서 얘기 드릴게요. 여러분, 어, 다음 시간에도 좋은 컨텐츠로 다가올게요. 감사합니다.